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7일 목요일이죠. 목요일 오후 5시 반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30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분 시황입니다. 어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쌍봉이 났고 돌파가 됐기 때문에 그저께 이제 하방으로도 넣어놓고 뭐 상방으로도 같이 넣어놨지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와서 이런데 이 하방 추세선에 걸릴 때쯤 되면 이때쯤에 추가로 들어갈 생각이라 아직까지는 뚫었지만 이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부딪힐 때까지는 좀 기다리겠다. 그래서 어제도 뭐 별로 한 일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즘 시장이 이렇죠. 이렇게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쭉 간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계속 그런 모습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고, 또 다음날 뭐 이렇게 해서 여기 닿을 수도 있겠지요. 옆으로 삐질삐질 거리다가. 그래서 이 선에 닿기 전까지는 그냥 시장을 지켜보고만 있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미국 시장도 좀 빠지긴 했지만 뭐 많이 빠진 것도 아니죠. 오늘 아침에 봤을 때 뭐 별로 그렇게 뭐 많이 빠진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침에도 뭐 시장은 그렇게 뭐 어느 한 방향으로 확 갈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작이 됐을 때 개인들이 오늘 매수세가 초반에 들어왔었죠. 오늘 개인 매수세는 뭐 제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점심시간 이후에 이렇게 좀 빠지기 시작했죠. 반대로 이제 기관들은 개인들하고 거꾸로 이렇게 <laughs> 외인들은 오늘 놀았습니다. 얘네는 가운데서 이렇게 왔다 갔다가만 하다가 이렇게 끝났는데, 어쨌든 아침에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있었기 때문에 오전에는 방향이 하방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았지요. 근데 어디까지 가느냐, 매수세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갈 수도 없겠죠.
몇천억씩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아침부터 뭐 쭉 올라와서 점심때 돼서야 뭐 한 1700억, 2000억 이 정도 됐었는데, 한번 볼까요? 얼마나 했는지. 예, 아침에 뭐 이 정도 사서 2000억 가까이 샀다가, 예, 12시 40분, 12시 50분경에 이제 꺾이기 시작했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오후에는 조금 팔고 내려온 거죠. 이게 이제 기관들입니다. 기관들은 계속 팔았는데 막판에 조금 사고 끝났고, 외인들은 조금 사서, 예, 조금 사서 거기서만 왔다 갔다 거리다가, 예, 거의 그대로 유지를 하고 끝났습니다. 예, 얼마 시장에 영향을 못 미치는 금액 정도죠. 361억이면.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됐고 시장도 그것과 비슷하게 흘러갔지요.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아침에 개인들이 이제 사니까 아침 30분 동안은 내렸다가 그 외에는 이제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는데도 시장은 또 반등시켰다가 여기서 놀다가 오후쯤에 이제 개인들이 좀 덜 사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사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요 시점부터 요만큼 올린 겁니다. 요만큼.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냥 다시 여기 요 상태로 요 라인까지 다시 돌아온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장이 뭐 위건 아래건 좀 확 꽂아주는 맛은 없다. 시원한 맛도 없고 계속 내려가도 꾸역꾸역 내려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계속 그냥 기다립니다. 언제 한번은 여기 쳐주겠죠. 안 쳐주고 그냥 가면 어떻다? 우리 여기서 들어간 게 있으니까 이걸로 먹고 나오면 된다. 예. 두 번째 기회는 여기로 잡고 있는데, 이 라인, 이 추세선으로 잡고 있는데, 예, 그것도 뭐 여기 부딪히고 내려올지 아니면 여기 부딪히고 뚫고 갈지도, 예, 조금 불확실한 상황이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헤지를 해야 된다. 아래 위로. 대신에 아래쪽이 좀 더 많이. 그런 정도입니다. 오늘 시장의 흐름은.
그리고 내일도 그냥 내려가면 thank you고, 부딪힐 때까지는 좀 기다리겠다. 내려가면, 빨리 내려가면 우리 수익을 좀 빨리 낼 수 있으니까 그것도 괜찮고, 올라와서 여기 부딪혀 주면 그때부터는 또 아래쪽으로 기대가 더 크지만 위쪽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는 또 헤지를 잘 해서 다시 재진입을 하는 게 좋겠다. 하지만 여기 부딪히고 이제 내려온다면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조금 빨리 내려올 것 같죠. 안 내려오고 올라가면, 네, 이거 뚫리면 가는 겁니다. 네, 그런 정도 보고 있다. 예, 시장이 시원시원하게 흘러가질 않으니까 좀 깝깝하기도 하고 지루하기도 한데요. 이런 때 마이너스 나기 딱 좋습니다. 이런 구간은, 이런 횡보 구간이 사실 제가 엄청 싫어하는 구간인데, 어떻게 됐든 옛날에는 이런 구간에서 이제 다 털리는 거죠. 뚫고 올라갈까라는 기대감. 네, 뚫렸으니까 올라가는 확률이 더 높을 거야 라고 했는데 다시 빠꾸. <laughs> 여기 내려왔으니까 이제 불안해서 어떡하지? 내려갈 것 같은데 하는데 다시 빠꾸, 뭐 이런 식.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올라갈 것 같이 생각이 들더라도 반대쪽으로 헤지를 같이 해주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어떤 상황에서든 마찬가지고요. 설사 여기서 어떤 판단을 해서 아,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오겠구나라는 판단이 쓰더라도 내 생각하고 달리 갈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헤지를 해 놓는 거죠. 어느 정도의 비율로. 그 비율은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심심합니다. 예, 많이 심심하고 좀 제가 단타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은 안 드린다고 했지요. 예, 그런 정도. 그것도 길게 가져갈 것도 아니고 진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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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정도만 조금, 네, 손을 대고 있기는 한데, 예, 이렇게 큰 흐름 자체가 이렇게 짧게 갔다가 다시 왔다가 하는 바람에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마음이 <laughs> 별로 좋은 건 아닙니다.
네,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시황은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지요. 뭐 더 이상 오늘은 뭐 드릴 말씀도 없고, 그러면 이제 5분 시황 다 끝났지요? 5분 지났나요? 9분 지났군요. 네, 어쨌든 뭐 제가 뭘 했는지에 대한 것도 조금씩 섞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길어졌을 거라고 보고요. 오늘은 뭐 복귀 특별히 할 건 없고, 뭐 기타 사항은 뭐 다른 거 볼 건 없고, 여기 추세선 우리 그어놨죠? 예. 추세 터널, 예, 여기다가 근다고 했습니다. 고점 두 개와 고점 두 개 사이에서 발생한 최저점. 올라올 때는 반대죠. 저점 두 개와 그 두 개 사이에서 발생한 최고점. 그걸 기준으로 추세 터널을 한번 그려본다. 계속 걸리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계속. 이거 확 뚫고 내려갈 생각을 <laughs> 언제쯤 할까요? <laughs> 다시 여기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할래나? 예. 그 다음에도 여기서 걸려서 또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런 거까지 한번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진짜로, 예, 시장이 시원하지 않고 깝깝하게 또 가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겠죠. 굳이 뭐 추세 터널이 아니더라도, 지금 이 위에서 왔다 갔다 하던 거 이제 한 단계 내려와서 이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면서 다음번에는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고. 그렇습니다. 예. <clears throat> 위로 간다고 해도 확 쳐올리는 뭐가 없으니까 올라가면 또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겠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시장 자체가. 모르겠습니다. 미국이 오늘 밤에 뭐 중요하게 발표하는 무슨 지수가 있다면 밤에 있다가 뭐 한번 찾아보고 그러겠지만, 뭐 지금까지로 봐서는 우리 차트의 모양을 봐서는 내려가도 급할 게 없고 올라가도 급할 게 없고 <laughs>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좀 갑갑한 흐름인데 뭐 이럴 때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투자 자본을 아끼는 거죠. 예. 쓸데없는 게 아니고 급하게 막 이거저거 하겠다고 이 좁은 구간에서 막 집어넣었다 뺐다 이런 거 하시지 마시고, 예. 조금 더 만일 진짜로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꾸물꾸물거리면서 내려가게 되면 그 중간에 아마 여러 가지로 털리는 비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느니 시장이 이렇게 힘이 없이 움직이는 것 같으면 좀 기다려서 에너지가 응축된 다음에 어디론가 한 며칠 안에는 쭉 한번 빼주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나 할 때 그때나 좀 넣어 보시고, 이런 구간에서는 뭐 한번 넣었으면 그걸로 다지요. 지켜보는 겁니다. 계속 빨리 가라 빨리. <laughs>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별로 드릴 말씀은 요 며칠 전부터 계속 드려왔으니까 그거하고 별로 큰 변화가 없다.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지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